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태도와 그에 따른 축복의 약속에 대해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 절입니다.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말라기 삼 장 십 절. 이 말씀은 하나님께 드림의 본질과 믿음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단순한 헌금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신뢰관계에 대한 깊은 메시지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세 가지 관점에서 함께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먼저 보십니다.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십일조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표현입니다. 내가 가진 것의 일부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드림을 통해 우리의 믿음과 순종의 태도를 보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드리는 자에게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믿음으로 드리는 자에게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이 축복은 단순한 물질적 풍요만이 아니라 영적 기쁨과 관계의 회복, 삶의 평강까지 포함된 넓은 의미의 은혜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드물게 시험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성경에서 하나님이 직접 시험하라고 말씀하신 거의 유일한 부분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자신의 공급하심과 약속을 확신하고 계시며 우리가 믿음으로 첫걸음을 내딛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시험해 보십시오. 드림을 통해 경험하는 놀라운 공급과 기쁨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믿음으로 드리는 자에게 하늘 문을 여시며 우리 삶에 넘치는 복을 약속하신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실천 방법을 제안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나의 드림의 태도가 온전한지 돌아보세요. 금전적인 부분뿐 아니라 시간, 재능, 마음의 중심까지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제 드림 속에 온전한 믿음과 순종을 담겠습니다. 마무리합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믿음으로 드리고 하늘 문이 열리는 은혜를 경험하라. 오늘도 그 믿음의 결단 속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공급과 축복을 기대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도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의 결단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삶에 하늘 문을 여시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